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썸네일 보셨죠? 그 현장으로 가시죠. 윤참! 윤참!
오빠, 어디야?
응? 나 이제 다다음역에서 내려.
그럼 주소 찍어줄 테니까 거기로 올 수 있어?
그래, 알았어.
이따 봐.
음.
남자친구 나 때리는 거 아니야?
걱정이에요. <laughs>
아싸리 그냥 오늘 결판을 내는 게 낫지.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피해서 만날 건데?
아니, 그냥 피해 만나면 되잖아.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그냥 계속 이렇게 만나면 안 돼?
그냥 오늘 상황 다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아싸리 말하고 그냥 우리 예쁜 사랑 하면 되니까. 누구세요?
제 여자친구인데 왜
아, 본인이 그러면 원준 씨 간단하게 들었어요.
저 아세요? 지금 무슨 상황인 거예요?
생각하는 것과 맞아요.
나 양다리야. 오빠랑 사귀어.
네네, 내가 지금 이해가 안 되거든.
내가 말 안 한다고 했잖아.
계속 이런 식으로 만나게? 두 명한테 피해주는 거야. 모르셨죠?
죄송한데 잠깐만 빠져주세요.
네.
초면부터 험한 말 하기 싫으니까.
해코지하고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얘기하고 뭔 일 있으면 바로 전화 옆에 있을 테니까.
알았어.
말로 하세요.
지금 무슨 상황인데? 아니 어떻게 우리 곧 4년인데 뭐 언제부터 만났는데?
1년 정도 됐어.
1년은 좀 아니지 않나?
저 사람이 좋은 걸 어떡해.
너 말 진짜 뻔뻔하게 한다.
얘기 좀 하실까요? 저도 처음엔 몰랐어요. 한 6개월 정도 만나고 나서 이제 솔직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왜 나한테 말 안 했냐?
잘잘못 따지자는 게 아니고요. 받아들이기 힘드시겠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저희 커플링도 했는데 혹시 커플링 하셨어요? 아, 예, 그러지 마시고요. 예.
손 잡지 마요.
윤차!
이제 나의 반지도 뺐네? 어?
그만하자.
너 말 진짜 쉽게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4년을 만났고 겨우 1년 만난 남자한테 가겠다고?
오빠랑 비교가 되는 걸 어떡해.
뭐 어떻게 할 건데? 둘이 만나는 거야? 어떻게 하자고?
저는 소리가 어떤 선택을 해도 다 받아들일 거고요. 같이 뭐 남자 두 명을 다 만난다고 해도 저는 오케이를 할 거고요. 저랑 어떻게 둘이 좀 얘기 좀 하세요.
둘은 좀 아니잖아.
소라, 둘이 얘기 좀 할게.
아, 윤차! 몇 살이세요?
26이요. 그쪽은요?
저 32입니다.
32이요?
소리가 남자친구 있는 걸 알았을 때는 저도 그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건 다 솔직히 소리가 원인 제공한 거잖아요.
아니요, 소리는 잘못 없고 그쪽에 끼어드신 거잖아요.
네?
지금 그쪽이 우리 사이 다 갈라놓은 거잖아요. 아니에요?
뭐 자신 없어요?
자신?
지금? 저한테 본인 욕 많이 했어요. 소리가 편하려고 집으로 부르고.
저기요, 잘 알지도 못해서 말 좀 함부로 하시네요.
네. 다 들었어요. 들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뭐 거짓말 하래요 제가? 저보다 더 잘 알잖아요.
뭘 한다고 그딴 식으로 얘기를 해요?
저도 지금 잘한 건 아닌데요. 저한테 다 얘기하고 지금 본인 부른 건데 상황 파악이 안 돼요?
제가 소리를 4년을 만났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할 여자도 아니고 이딴 식으로 거짓말 칠 사람도 아니고 하물며 여기서 왜 일로 부른 거예요?
네. 저 여기 있다가 나왔어요. 지금.
씨발, 이건 아니지.
두 명이 다 힘들고 하니까 그냥 차라리 한 명만 힘들.
내 말 좀 할게.
네네. 네?
내 말 좀 할게. 말 편하라고 했으니까.
예, 예.
생각도 깊은 애라서 아무리 제가 싫어도 이딴 식으로 홍보를 하는 친구가 아니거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당신이 부숙인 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계속 얘기해봤자 어차피 감정 싸움밖에 안 돼요.
지금 감정 싸움 말고 이성적으로 할 게 있나?
싸움 잘해요?
아저씨,
싸우고 싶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소리 앞에서 뭐 험한 꼴 뭐 보여주고 싶냐고요. 이게 감정적으로 나오시는 거 보니까 제가 빠져들여도 뭐 소리랑 싸울 것 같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기 한번 생각을 해봐요. 갑자기 모텔 많은 데서 불러더니 다른 남자랑 있고 양다리라 그러고 1년 전부터 만났다 그러고 내가 지금 감정적으로 생각 안 하게 생겼어요? 예?
근데 이게 현실이잖아요. 윤차! 다 얘기했는데 답이 없어. 어떻게 할래? 난 할 말 다 했고 너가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미안해. 우리 그만하자.
그래도 조금만 시간을 갖고 생각하면 안 될까? 아, 내가 더 잘할게. 어?
뭐 이렇게 해봤자 어차피 이거 답이 없어요. 죄송해요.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어떻게 할래?
가자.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몰래카메라인데. 아, 이게 친구가 너무 지금 가슴 아파해갖고 이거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울지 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울지 마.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야, 저 때릴 것 같아가지고 자꾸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친한 오빠인데 사랑 확인하고 싶다 그래. <laughs> 우리 둘이 얘기하는데 자꾸 너무 나도 슬퍼가지고 이게 실제라고 생각하니까 아니 우실라 그러는 거야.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아니 하다 나도 눈물 나올 뻔했어. 근데 사실 저희가 이거 몰래카메라긴 한데 어제 같이 여기 있긴 했거든요. <laughs> 농담이었습니다.
<laughs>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쪽으로.
아,
남친 어딨어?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드십시오. 아직 현실에서 못 나오시고 계셔.
현실이.
빨리 풀어드려.
현실에서 못 나왔다고? 이게 현실이야, 상상이야, 그럼? 아, 이게 현실인 건가?
그렇죠, 그렇죠. 아까 전에 커플링 뭐 던질라 그랬는데.
아유, 던지다니요.
<laughs>
설마 커피 한 잔으로 이렇게 퉁친다는 거.
그럼 돈가스 전 먹을 테니까 스테이크 하나 먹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RBI passing dore.